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일 Morning Brief by 상상인증권 FICC 금융팀 허성화. 뉴욕 시장에서 미국 국채금리는 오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매파적으로 해석되며 상승하였습니다. 유가는 원유 재고 감소의 상승, 안전자산 선호 심리의 주가는 하락, 달러 인덱스는 상승하였습니다. 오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은 some 추가 인상 vs several 인상 중단 이후 인상 효과 관찰로 나뉘었습니다. 인플레이션 둔화 속도가 느리다면 향후 회의에서 추가 정책 강화가 타당하다는 것이 매파적으로 해석되었습니다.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는 유월 인상 또는 유월 동결 후 칠월 인상 검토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리처드 클라리다 연준 부의장은 인플레이션 목표치 이 퍼센트는 기대 인플레이션을 고정하는 역할이라며 연준의 인플레이션 목표치 상향 가능성에 대한 부정적 의견 피력하였습니다. 씨엠이 페드와치에서 유월 인상 확률이 이십팔 점 일 퍼센트에서 삼십삼 점 영 퍼센트로 상승, 칠월 인상 확률이 사십이 점 오십구 점 상승하며 매파적인 의사록을 반영하였습니다. 다만 경기 침체의 십이월 인하 사 점 칠 오 점 영영 퍼센트 확률은 오십칠 점 칠십구 점 오 상승하였습니다. 미국 부채한도 협상은 난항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재닛 옐런 재무장관은 연방정부는 유월 초에 모든 채무를 이행할 수 없을 것 재차 경고하였고, 백악관 부채한도 협상단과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 측 협상단 회동을 하고 있습니다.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은 여전히 타결과는 거리가 멀다고 하였습니다. 독일 경제지표는 부진하였고 영국 소비자 물가 예상치 상회에도 보총재는 긍정적 전망을 피력하였습니다. 독일 오월 아이 기업 환경지수 구십일 점 칠로 예상치 구십삼 점 영을 하회하였습니다. 앤드류 베일리 잉글랜드 은행 총재는 정부가 올해 인플레이션을 절반으로 낮추는 목표를 달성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나라 생산자 물가는 에너지 가격 하락에 하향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사월 생산자 물가는 전월비 영 점 일 하였고 전년비 일 점 육 퍼센트 상승하며 이 년 세 개월 내 최저치를 나타내었습니다. 한은 물가통계팀장은 최근 에너지 가격 하락을 반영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나라 국채 선물은 매파적 에프오엠씨 의사록을 반영하며 하락 압력을 받을 것이나 금통위를 주시하며 제한된 범위 내에서 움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낮은 확률이나 이창용 총재의 기준금리 인상 종료 또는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하는 발언이 나올 경우 상승할 것입니다. 본 내용은 개인 의견으로 회사와 무관하고 투자 책임은 투자자에게 귀속되며 투자 결과에 대하여 어떠한 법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구독과 알람을 하시면 매일 새로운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